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십 가성비충인 제가 알려드리는 배럭 주차 레벨입니다. 일단 말하기에 앞서서 제 말에 신뢰를 드리기 위해 티엠아이를 조금 하겠습니다. 저는 삼월 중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거의 반년 동안 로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시듯이 진짜 정말 천천히 꾸준하게 템렙 올리고 있고요. 무자본, 무과금으로 시작해서 현재도 과금 없이 아이템 레벨 천오백이십삼 달성하고 현재 최종 컨텐츠인 아브렐 오육관문까지 잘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무과금은 아닌가? 왜냐면 제가 배럭 늘릴 때 캐릭터 창 늘리잖아요. 그거 늘리려고 제가 현질을 했거든요. 크리스탈 패키지도 세 개인가? 네 개 샀고 한 이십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이때까지. <laughs> 그럼 티엠아이는 여기까지 하고 본론으로 가볼게요. 일단 제가 권장드리는 배럭 주차 레벨은 무조건 일사일오 이상입니다. 왜 일사일오 이상인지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사일오 아래에서 골드 수급할 수 있는 곳이 오레하나 카던, 요호버스 타는 거나 벨가버스 타기, 아르고스 버스 타기인데 그것들 다 해봐야 골드 얼마 안 벌립니다. 그럼 일사일오 이상 찍으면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카던 일사일오부터 유물 장비 획득합니다. 최대 사 렙 트포까지 나오죠. 비싼 직업일 경우 사 렙 트포 하나에 삼천 골드, 이천 골드, 비싸면 사천 골드까지도 합니다. 가디언 토벌 일사일오부터 유물악세가 드랍되죠. 유물악세 파밍 가능합니다. 도전 가디언 토벌에서도 일사일오부터 유물악세, 유물돌 획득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사일오 찍으시면 아르고스 삼 페 버스 안 타고 충분히 삼 페 그냥 파티로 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군단장 레이드 갈 수 있습니다. 품질 높은 유물악세 획득 가능성 높아지고요. 나중에 유물장비 만드는 마수의 뼈, 그리고 특수 재련 누를 수 있는 융합 돌파석 획득 가능합니다. 이렇게 당연한 것들만 알려주고 영상 마치면 욕먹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운영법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의 배럭들 중에서 일사일오에 좀 가까운 일사삼오 이 홀라 캐릭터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일사일오 얘는 아직 주차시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홀붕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사일오에 주차하게 되면은 군단장 레이드를 돌잖아요, 발탄을. 그러면 아마 융합돌파석이 쌓일 거란 말이에요. 쌓아놓은 융합돌파석으로 무기 특수 재련을 누릅니다. 특수 재련 확률이 아마 십 퍼센트일 거예요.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도 그렇게 올렸고요.
여기서 특수 재련으로 안 붙는다면 이제 여기서는 선택하셔야 돼요. 내가 얘를 강화를 눌러서 일사삼공을 찍어줄지 아니면 주차를 더 시켜서 이 특수 재련을 노려볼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올려주고 싶은데 특수 재련이 안 됐다, 그래서 나는 장비 재련을 눌러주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가 주차를 좀 시켜놨으면은 이 큐브 입장권 그리고 큐브 상자가 쌓여 있을 거예요. 이거를 큐브를 돌아서 상자를 모아서 숨결을 모아주세요. 오! <clears throat> 오래 주차하셨으면 이렇게 거래 불가 숨결을 많이 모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래 주차하신 만큼 이렇게 거래 불가 위명돌도 많이 쌓여 있으실 테고요. 명예의 파편 또한 많이 모아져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안 모이는 것들도 있습니다. 바로 파괴석 결정과 이 중급 오레아 융화 재료입니다. 얘네는 거래 가능으로밖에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골드 드는 이 재료를 아끼기 위해서 이 거래 불가 숨결을 다 넣고 강화를 눌러주세요. 일사일오에서 일사삼공 가실 때는 야금술을 못 써요. 왜냐면 이 야금술은 일사삼공부터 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사삼공에서 특수 재련이 안 돼서 내가 강화로 일사사오 올려주고 싶다 그러시면은 아브렐 데자뷰에서 이거 야금술 사셔서 야금술까지 넣고 이 거래 불가 숨결 넣어서 강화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거 거래 불가 숨결 넣고 강화하는 게 효율이 진짜 좋긴 한데 단점도 있습니다. 나중에 내가 이 캐릭터가 진짜 재밌어가지고 막 본캐급으로 올려주고 싶다, 그렇게 되면은 아, 예전에 레벨 올릴 때 이 거래 불가 숨결 쓰지 말걸 하면서 아껴놓을걸 하고 좀 아쉬울 수 있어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제일 추천드리는 건 일사일오에서 조금 주차시켜서 진짜 손해 안 보고 일사삼공을 찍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수의 뼈와 욕망의 날개가 꽤 쌓이게 될 거예요. 좀 쌓이게 되면은 이게 여기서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캐릭터가 재밌다면 일사사오를 찍어서 유물 장비를 맞춰줄 거냐, 아니면은 그냥 일사삼공에서 주차시킬 거냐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사삼공까지 찍으면은 발탄이랑 비아키스 둘 다 돌기 때문에 이 융합 돌파석이 은근히 잘 쌓여요. 이 융합 돌파석을 통해서 특수 재련으로 날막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